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자인천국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애프터 이펙트 인트로 또 다운받을 수 있는 것을 제가 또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를 공유하려고 하니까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제 채널에서 지금 가장 많은 조회수가 나오고 있는 게 바로 벨로소피 사이트에 관한 사이트입니다. 구독자도 그 영상으로 인해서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 게 무엇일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새로운 사이트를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제가 찾은 사이트가 바로 아빈시파커닷컴이라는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 사이트는 여러분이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프리 인트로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애프터 이펙트 템플릿을 제공하는 곳이고요. 유튜브에서 이분이 지금 강좌도 계속 제작을 하고 계세요. 한국분은 아니시고 해외분이신데 강좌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강좌에서 실제로 만들었던 그런 파일들을 공유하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곳만 잘 사용하시더라도 여러분의 영상을 만드실 때 편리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보면 사이트 여러 가지 있죠. 지금 페이지 수가 많은 걸 봐서는 무료로 지금 배포하고 있는 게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유료로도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번째 페이지 넘어가서 제가 원하는 걸 또 찾아보는 거죠. 이렇게 찾아보고 괜찮은 게 있다 싶으면 하나 고르는 겁니다. 아직은 없고 3페이지까지 한번 가볼게요. 3페이지에 가면은 아, 요거 좀 마음에 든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돼요. 자, 다운로드를 이렇게 클릭하셔서 받으시면 되고, 네, CC 2014 버전부터 된다라는 거, full HD로 제작이 되었다, no plugin, plugin 없이도 할 수 있다. 요거는 그분이 이 인트로 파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강좌 영상이니까 요걸 통해서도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친절하게 이렇게 광고도 많지 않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다운로드 받는 게 고맙다, 그렇다면 이렇게 광고가 뜨여 있으니까 구글 애드센스 한번 클릭해 주시면 괜찮겠죠. 자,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으면 뭐 클릭해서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죠. RGB를 풀어가지고 애프터 이펙트에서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64비트이기 때문에 문제가 뭐 되지만 상관없어요. 그냥 오케이 하시면 알아서 애프터 이펙트가 변환을 해줍니다. 지금 글자가 똑같은 게 없어서 지금 물어보는 건데 그냥 오케이 하셔도 무방해요. 알아서 기본 글자가 설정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지금 이거는 60프레임으로 대부분 제작된 게 많아요. 이 사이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FHD, 그리고 몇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FHD 60프레임이라고 되어 있죠. 60프레임을 하게 되면은 그래픽카드가 받쳐주질 못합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멈춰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컴퓨터가 성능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이 편집을 하시면 되겠고, 저처럼 조금 성능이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분들은 설정을 바꿔줘야 됩니다. 컨트롤 K를 눌러서 프레임만 낮추는 걸로 30프레임으로. 자, 그러면 60프레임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이렇게 30프레임은 할 수 있다. 컴퓨터 성능이 좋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보통은 컴퓨터 성능이 좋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바꾸시는 게 좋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확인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여러분이 편한 대로 제작을 할 수 있다. 그쵸? 이 파일 그대로 프리미어에서 가져다가 쓸 수 있겠죠. 혹은 다빈치 리졸브나 파워디렉터 쓰시는 분들은 MOV 파일로 꼭 제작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 사이트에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생각보다 프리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인트로 파일이 좀 많다 라는 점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다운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 가보면 많죠. 7페이지 좀 가봐도 있고, 막 뒤로 넘어가도 8페이지. 네, 총 지금 현재 8페이지까지 운영하고 계시네요. 최근에도 계속해서 이분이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팬데믹 요거 요새 또 그쵸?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 주제와 관련된 파일을 제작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 이 사이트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제가 또 저도 더 좋은 자료를 찾아가지고 여러분에게 좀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 스스로도 지금 만들고 있는 파일들을 이런 사이트에다가 한 곳에다 모아가지고 여러분에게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더 좋은 사이트 찾아서 제가 더 많은 자료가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